네, 안녕하세요. 이건입니다. 저는 지금 카타르 알라얀, 도하 옆에 있는 도시죠. 아, 알라얀에 있는 아흐메드 빈 알리 스타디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에, 지금 시간이 이곳 시간으로 오후 한 일곱 시 반, 여덟 시가 좀 안 된 시간이거든요. 오늘 취재를 할 것이 무엇이냐? 아, 그 카타르 월드컵 하면 에어컨, 네, 이 에어컨 경기장부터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뭐 루사일 스타디움이라든지, 아, 알바이트 스타디움이라든지 이런 곳을 돌아다니면서 에어컨에 대한, 아, 경기장 내에 설치된 에어컨에 대한 여러 가지 설명들을 들었거든요. 과연 실전에서는 얼마나 작용을 하고 어떻게 작용을 하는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그래도 오늘은 좀 바람이 부네요. 어제는 바람도 안 불어서 더웠는데, 아, 오늘 같은 경우는 그래도 바람이 조금 부는데, 그래도 이게, 어, 햇볕이 이제 해가 떨어진 상황이라 바람도 좀 선선해서 조금 다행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지금 기온이 삼십삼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에어컨이 돌아가면, 어, 도대체 얼마만큼 시원하게 느낄 수 있는지, 에어컨은 어떻게 작동을 하게 되는지, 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제가 루사일 스타디움에서 만난 닥터 쿨 사우드만 박사의, 어, 에어컨 강의, 에어컨이 어떤 식으로 움직인다는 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I used to design um, uh, what was then the Mondeo. Mondeo, the, uh, it was not in the market yet. And my job was to make sure that thermal comfort is maintained within, within the car, uh, using vents, which is similar to those, but not under the seat, making sure that, uh, defrosting, demisting work, uh, making sure that you have a thermal comfort within, within the car. So that from there, uh, we moved to, uh, big, um, <laughs> cabins like this <laughs> with many people.
From, from five seats capa- from five seats capacity to
<laughs> Yes. Yeah. <laughs> So, but it is, uh, it is the same principle. Uh, it is the same principle. Thermal comfort is exactly the same, be it in a car or be it in a, uh, uh, in a stadium like this.
야, 이렇게 약간 ventilation이라고 할까요? 약간 좀 그 차량 안에 그런 에어컨 그 이제 그 순환하는 구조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어, 여기 정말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한번 자리에 가서 한번 보여드리고 한번 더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렇게, 어, 여기 이제 경기가 끝났습니다. 제가 경기를 하면서 에어컨 시스템에 대해서 되게 많이 느꼈는데요. 날씨가 삼십일 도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추워서 가디건을 입고 있습니다. 정말 에어컨 시스템 정말 좋은, 네, 경기장이고요. 에어컨 이제 여름, 이제 겨울에 월드컵을 하는데 가디건 챙겨 오셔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네, 아, 카타르 알 라얀에서 이건이었습니다.
The upper team, after the World Cup, all must be removed. So it become only twenty thousand. And the stadium.
아, 이 스타디움에 이 좋은 자리가 되게 넓답니다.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자리에 앉았는데 일단 시원해요. 아, 여기 보면 자, 지금 시간이 지금 한 1시가 조금 넘은 상황이고요. 지금 여기 기온이 삼십구 도, 사십 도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시원합니다. 왜 시원할까요? 한번 그 에어컨 시스템 때문인데요. 한번 그걸 체험해 보도록 하시죠. 이 정도일지는 몰라요. 각 그 자리마다 에어컨 시스템이 이렇게 돌아가는데 특히나 이 아래쪽에, 네, 아래쪽에 큰 에어포, 뭐 송풍구라고 해야 되나요? 에어컨 바람이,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 그런 송풍구들이 있어요. 저기 보게 되면, 네, 저기 보이는 저, 네, 저기 저, 저쪽 그 큰 거거든요. 저것들이 그냥 큰 바람이 온 것 같습니다.
But the whole stadium should be twenty-five. So if you put a little bit inside, you stay
Perfect, thank you.
But because of the maintenance, we got to cut the, ah, by the way, this grass.
자, 이게 재밌는 게 바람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게 그러면 이제 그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 이 공의 움직임에 대해서 뭔가 방해를 준다라든지, 어, 그리고 영향을 줄 수 있지 않겠느냐. 근데 제가 요 정도까지 나왔는데도 뭐 저기, 어, 제가 지금 여기까지 나왔어요. 근데 바람이 이렇게 뭐 크게 영향을 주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저쪽까지 가게 되면 더 바람의 영향은 크지 않을 것 같다 라는 느낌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어, 바람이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네, 바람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순환을 시키는 구조고요. 그리고 이 피치 위에서는 그렇게 큰 영향을 안 주는, 네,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뭔가 되게 상당히 혁신적인 그런 에어컨 시스템을 이렇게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네, 옷이 이렇게 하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네, 올라가서 바람의 방향은, 어, 그렇게 해서 큰 영향은 안 미치는 것 같습니다. 어, 피치 바로 아래도 시원하지만 여기 이제 지금 여기 보면 이런 자리들도 있습니다. 여기도 한번 앉아보도록 할 건데요. 이것도 한번 앉아보면, 네, 자, 이 뒤쪽에 바람이 나오는데 앉아있으면 시원해져요. 음, 바람이 느껴지면서 뭔가 기온이 전체적으로 떨어지는, 네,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어제 제가 경기 보면서 나중에 싸늘함을 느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 네, 이 밑에 있는 에어컨 시스템 때문인 것 같습니다.